고린도후서 1장 8절에서 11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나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아시아에 있을 때 큰 고난을 당했던 것 같습니다. 이 고난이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는 우리는 사실은 알 길은 없어요. 사도행전을 좀 살펴봐도 그냥 이 아시아에 있었을 때의 이야기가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어쨌든 사도 바울은 대단히 큰 고난을 당했던 것 같습니다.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을 알았다. 그러니까 언제 죽어도 이상할 것이 없는, 당장 죽임을 당할 것 같은 그런 위협과 또 육체적인 고난, 또 정서적인 불안함, 이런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아마 사도 바울을 압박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고난과 환난 속에 있을 때 이것이 하나님과는 별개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용하셨다, 허락하셨다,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고 있죠. 그래서 9절에 보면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을 알았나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것을 하나님의 주도권적으로 지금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이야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고난을 통하여서 교만하지 않고 또 특별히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이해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에 또 어떤 환난을 당할 때에 우리가 가져야 될 중요한 시각이, 세계관이 여기 있는 거죠. 하나님과 관계되지 않은 건 없다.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괴롭히고 있구나, 하나님 나를 힘들게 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차원에서 지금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는 게 아니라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주시지 않고 감당치 못할 때에는 피할 길을 주신다라고 하는 소망을 갖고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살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이 지금 당장 죽임을 당할 것 같은 그런 극심한 환난이지만 하나님이 통제하고 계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걸 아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허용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어떤 부모가 자녀가 힘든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근데 이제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면 오해를 하죠. 우리도 뭔가 부모님들이나 또 사랑하는 누구에게 상처를 받거나 나를 돌아보지 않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그래 저 사람은 원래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게 저 사람의 취미야, 이렇게 그냥 막 생각이 나는 것처럼 욥이 그랬잖아요. 욥이 정말 극심한 고난을 당했죠. 정말 극심한 환난을 당했을 때 자녀 다 죽고 전재산 다 날아가고 또 머리부터 발끝까지 악창이 나고 도저히 참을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참다 참다 못해 하나님 앞에 막 고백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의인이나 악인이나 이렇게 괴롭게 하는 것이 하나님 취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런 순간 속에서도 나를 낮추시고 나를 의지하지 않는, 나는 하나의 먼지일 뿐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어떤 주권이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아까도 말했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괴롭게 하는 것이 즐거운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가 어떤 자녀에게 뭔가를 허용할 때에는 왜 허용을 할까요? 물론 우리 능력이 없어서 허용할 때도 있지만, 어린아이에게 이제 어린아이와 길거리를 걸어갈 때 이 어린아이를 끈에 묶어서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만 데리고 가는 게 아니라 어쨌든 어느 정도 자유를 준단 말이에요. 허용하죠. 그 허용하는 범위는 뭐냐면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때 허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감당하지 못할 때는 그 4살짜리 5살짜리 아이를 허용할 수가 없죠. 길거리를 그냥 내 마음대로 돌아다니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적어도 내가 어떤 위험의 순간이 왔을 때 내가 그를 컨트롤할 수 있고 그를 건져낼 수 있는 자신감이 있을 때 허용하는 거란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주어지는 모든 환경과 상황과 그런 환난을 허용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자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믿을 때, 의지할 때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는 거란 말이죠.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나를 겸손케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다. 사실은 모든 우리 성도들의 공통적인 특징인 겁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모든 환난과 고난과 극심한 그런 고통은 나를 의지할 것이 없구나. 내가 만들어 놓은 어떤 것을 의지할 수 없구나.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는 방법입니다. 또 10절에 보면 그가 이같이 큰 상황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이 부분은 우리를 건지셨다. 과거에 우리를 건지셨고 또 지금도 건지고 계시고 앞으로도 건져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환난과 고통이 없을 수는 없는 거죠. 끊임없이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 바울의 마음에서 확신은 건지셨고 그 건지셨다는 그 과거의 어떤 그 은혜가 오늘을 버티게 하는 거예요. 건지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도 건지시고 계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물론 우리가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우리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에 일어나는 그런 모든 고난과 거기서 건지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그 은혜가 미래를 소망할 수 있는 거죠. 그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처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이 끊임없이 기억하게 하는 건 뭐냐면 출애굽을 계속 기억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희 조상들에게 그 건조한 땅을 지날 때 하나님이 어떻게 먹이셨는지 기억하라. 또 홍해에서 파라오를 어떻게 수장시키시고 너를 건지셨는지 기억하라. 끊임없이 기억하라는 이유가 뭐냐면 그 하나님이 오늘도 살아계셔서 너희를 건지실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건지실 것임을 믿으라는 거죠. 그리고는 11절은 말합니다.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연합입니다. 하나 되게 하기 위함이십니다. 그러니까 고난의 첫 번째 이유는 우리를 낮추시고 우리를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죠? 두 번째는 그것을 통하여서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셨던 일들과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들, 앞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모든 과거와 현재와 모든 미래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서로 서로를 기도하게 하기 위함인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물론 직접적으로도 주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 사람들을 통해 서로 기도하게 하고 서로 부족함을 채우게 함으로 서로 위로하게 함으로 한 가족으로 공동체로 같이 나가게 한다는 말이죠. 저는 사도 모세가 광야에서 하나님께 울부짖죠. 하나님, 내가 이들을 내가 낳았습니까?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들을 데리고 가는데 끊임없이 나를 죽이려고 합니까?
당신의 백성 아닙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날 좀 죽여주십시오. 모세가 이제 완전 탈진해갖고 하나님께 날 죽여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위로하시면서 70인의 장로를 뽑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도 속에서는 그런 중간 지도자들을 뽑으려고 했겠죠. 그런데 그 타이밍이 언제냐면 모세가 나는 못하겠습니다, 나를 죽여주십시오 할 때 그때 70 장로들을 뽑으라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모세에게 처음부터 그런 70 장로를 미리 뽑아라 라고 했다면, 그 필요를 모르는 상태에서 뽑으라고 했다면 모세는 그 중요성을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이 광야길을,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데리고 가는 이 광야길을 걷는데 나 혼자는 할 수 없다는 고백을 터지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죽여주십시오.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백성을 감당할 힘과 자신과 지혜가 없습니다라고 고백할 때 그때서야 하나님은 70문도를 준비해놓고 70 장로를 준비해놓고 그들을 뽑아 함께 동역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 어려움과 극심한 환난 중에 옆에 있는 성도와 옆에 있는 지체가 얼마나 필요하면 서로 위로가 되는지를 알게 함으로 하나가 되게 하며 연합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이 고난의 때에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이며 그 기도를 통해 서로 위로를 받고 하나가 되어 우리가 한 가족이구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가족이구나, 이거로 서로 위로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도 보면 믿음을 점검하라. 너희가 처음 얻었던 그 믿음을 갖고 있는데 떨어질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막 두려움 가운데 우리가 신앙이 위태함을 계속 끊임없이 이야기해 주면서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히브리서가 말할 때 첫 번째는 뭐냐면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행하셨는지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서로 서로 돌아보아 선행을 격려하며 그렇게 하나 되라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지금 고난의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를 의지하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음을, 또 이런 순간에도 하나님의 주권이 통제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자신 있다, 하나님은 능히 우리를 도우실 수 있음을, 과거와 현재와 미래 모든 영역을 도우실 수 있음을 우리는 확신하셔야 되며, 마지막 이럴 때 우리는 서로 서로를 기도하고 서로 의지하며 그렇게 함께 교회 공동체가 단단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환난의 시기를 걸어가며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진 사형 선고를 당한 것과 같은 그런 고난의 길을 걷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과는 관계없이 일어나는 일들이 아니요, 우리에게 허락한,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고난임을 사도 바울은 인식하고 있었고, 그래서 그 모든 고난 중에 하나님이 통제하고 계시다는 것, 하나님께서 지금도 붙잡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주관하고 계시며 마침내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에서 살리신 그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우리를 영광스럽게 마침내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또 우리를 위로하실 것임을 믿고 능히 이기고 있음을 우리는 바라봤습니다. 또한 이 고난의 시기를 통하여 서로 기도하고 서로 위로하며 그렇게 서로 뜨겁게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런 가정 되게 하시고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런 공동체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